안녕하세요. 안경을 쉽게 임꺽정입니다. 오늘은 난시용 렌즈 중에서 원데이 난시용 렌즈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원데이 난시 렌즈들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아큐브의 모이스트 난시용, 그리고 쿠퍼비전의 클래리티 난시입니다. 이 두 제품은 난시용 원데이 중에 가장 공급된 지 오래됐고 가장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국내 한국에서 판매량이 가장 많은 1, 2위 제품입니다. 첫 번째로 아큐브의 모이스트 렌즈입니다. 제품 하나하나의 스펙은 기존 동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큐브 렌즈들은 기본적으로 다 렌즈가 얇기 때문에 초기 착용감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 렌즈가 뒤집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숫자 1, 2, 3이 있는 것도 아실 것이고, 또한 난시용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난시 교정력이고 그 다음에 공급 범위입니다. 난시 공급 범위는 075 난시, 125 난시, 또 175 난시, 225 난시까지 폭넓게 공급되고 있습니다. 단 175 난시까지, 075, 125, 175 난시까지는 근시 900까지, 마이너스 900까지 난시 근시 범위가 공급이 되고 있고, 225 난시에서는 근시 600까지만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수 범위는 10축 단위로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것입니다. 이 재질은 일반 하이드로겔 헤마 재질입니다. 다음 렌즈는 쿠퍼비전의 클래리티 렌즈입니다. 쿠퍼비전의 클래리티는 실리콘 렌즈입니다. 그래서 모이스트보다 조금 덜 건조할 수도 있지만 거의 비슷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착용감도 편합니다. 그리고 쿠퍼비전의 클래리티는 근시 900까지, 난시는 2.25 난시까지 공급되고 있습니다. 클래리티는 전 제품 075 난시, 125 난시, 175 난시 다 900까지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시가 높고 근시도수가 높으신 분들은 모이스트보다는 클래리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클래리티는 색이 전혀 없는 무색의 렌즈입니다. 그래서 이 두 렌즈가 가장 가성비가 좋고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인데, 이 두 제품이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원데이 난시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두 제품을 사용하는데 나는 조금 더 덜 건조한 렌즈가 필요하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바슈롬의 바이오트루 난시를 권해드립니다. 바이오트루 난시용 렌즈는 바슈롬에서 개발한 하이퍼 겔이라는 소재로 만들어 있어서 상당히 촉촉한 편입니다. 실리콘 소재는 아니고 일반 헤마 하이드로겔 재질에다가 좀 더 수분인자를 만들어서 좀 더 촉촉하게 만들어져 있는 렌즈입니다. 그리고 이 렌즈도 클래리티와 마찬가지로 근시는 900까지, 난시는 225 난시까지 공급되고 있으며 도수 난시 방향은 10축 단위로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도수 범위는 클래리티와 같이 아주 폭넓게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안경원에서 기존의 모이스트나 클래리티 쓰던 분들 바슈롬 바이오트루 난시로 저희가 추천하고 드렸을 때 반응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국내에 나와 있는 one day 난시용 중에 최상급 렌즈들을 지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이 렌즈들에서 또 불만족스럽고 나는 돈을 쓸 수 있으니 더 건조하지 않고 좋은 렌즈를 원하신다면 바로 아큐브의 오아시스 원데이 난시입니다. 오아시스 원데이 난시는 실리콘 렌즈이고 착용감도 좋고 교정력도 아주 뛰어납니다. 고가의 one day 난시용 렌즈 중에서 가장 판매율이 높기도 하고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 지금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아시스 원데이 난시는 근시는 900까지 075, 125, 175 난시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모이스트와 함께 225 난시는 600까지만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시는 10축 단위이고요. 가장 최상급을 쓰고 싶은데 근시 도수가 높고 난시 도수가 높으신 분들은 조금 부족하신 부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지금 판매되는 것 중에 아주 가장 좋은 렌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근시용 렌즈의 쌍벽을 이루는 렌즈가 뭐가 있었죠? 바로 아큐브의 오아시스 렌즈와 알콘의 토탈원 워터 렌즈가 있었죠. 그래서 지금 며칠 전에 알콘에서 워터렌즈 토탈원 난시용 렌즈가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보이시는가요? 알콘의 토탈원 워터렌즈 난시용이 새로 공급됐습니다. 가격이 나는 관계없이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권하나 가격이 좀 많이 비쌉니다. 아큐브의 오아시스보다 조금 더 가격이 비싼 반면에 난시 교정력은 저희가 테스트해보면 축 교정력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난시 방향이 거의 잘 돌지 않기 때문에 선명도를 원하시는 분들, 난시 교정력이 뛰어난 걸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알콘의 토탈원 난시용을 추천합니다. 저희가 기존의 렌즈 착용자에게 샘플링을 해보면 정말 선명합니다 라고 하는 게 한 80% 정도 우리 고객분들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토탈원 워터렌즈 난시용은요, 미국에 이어 전세계 두 번째로 공급되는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오아시스와 함께 토탈원은 실리콘 함량이 높기 때문에 건조감도 많이 개선시키고 또 장시간 착용을 했을 때 눈의 충혈도 약간은 덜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설명한 모든 난시용 렌즈는 렌즈에 마크가 있어요. 그건 난시 방향 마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 찢어지거나 긁힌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알콘의 토탈원 워터렌즈 난시는 도수 범위는 근시는 마이너스 800까지입니다. 아주 근시 도수가 높으신 분들은 좀 부족할 수 있겠습니다만 근시 마이너스 800까지이고 난시는 225 난시까지입니다. 225 난시도 800까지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시 방향도 10축 단위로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난시가 높으신 분이나 하시는 분은 뭐 큰 문제 없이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 나온 렌즈 두 가지, 바로 바슈롬의 바이오트루 난시와 그리고 알콘의 토탈원 워터렌즈 난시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것처럼 콘택트 렌즈를 선택하실 때 콘택트 렌즈 난시용이 처음이시다 하시는 분들, 또 그리고 눈이 건강하신 분들은 가장 기본 베이스인 렌즈, 바로 아큐브의 모이스트 렌즈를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시도시나 난시 다 높다 그러면 초보자는 바로 쿠퍼비전의 클래리티 렌즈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두 제품이 기본적인 베이직한 또 베이스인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로 위급, 나는 좀 더 덜 건조한 렌즈를 원하신다면 바로 바슈롬의 바이오트루 난시용 렌즈, 이게 레벨 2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는 더 장시간 착용하기 때문에 눈이 건조하고 너무 뻑뻑하다, 불편하다 하시는 분, 그분들은 바로 3단계, 바로 아큐브의 오아시스 난시용을 추천드립니다.
나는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최상의 렌즈, 최고의 제품을 쓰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토탈원의 워터렌즈 난시용 렌즈, 이렇게 레벨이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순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눈도 건강하고 난시 렌즈도 처음인데 처음부터 무리하게 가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단계별로 사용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경제사정과 또 나의 눈 상태, 안경사들의 의견을 듣고 선택하시면 여러분의 콘택트렌즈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댓글 부탁드립니다. 환경보호를 위해서 렌즈에 들어있던, 포장되어 있던 플라스틱은 재활용으로, 그리고 다 쓴 콘택트 렌즈는 쓰레기통에 꼭 분리해서 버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